어리석은 이가 머물면 지혜로운 사람이 된다 하여 지리산이라 했던가. 진리의 산이자 신선이 내려와 살았다는 전설 속 삼신산 중 하나인 지리산은 예로부터 자연을 벗삼아 삶의 답을 찾아가는 구도자들의 수행처였다. 계절에 따라 색을 바꿀지라도 뿌리는 변함없는 가을의 나무처럼 천년의 세월에 깎이고 다듬어졌어도 변함없는 진리를 품고 있는 암자. 가을의 농부처럼 부지런하고 가을의 논밭처럼 마음이 풍성한 수행자들의 이정표가 되어주는 곳 백장암. 사막에 오아시스가 있다면 지치고 힘든 뭇삼들에게는 백장암이 있다. 어찌 허공을 쪼아 부처의 모습을 만들 수 있으랴. 어찌 허공의 색을 말할 수 있으랴. 그저 물처럼 흐를 뿐 어느 곳에도 얽매이지 않는 암자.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흘려보내는 천년의 암자 백장암엔 깨달음의 길이 있다. 아침을 여는 해처럼 통일신라 사찰로 처음으로 산문을 연 구산선문 최초의 가람 실상사. 바람에 흔들리더라도 부러지지 않는 지혜를 화두로 삼은 곳. 백장암은 실상사의 참선 도량으로 신라 흥덕왕 삼 년에 창건된 것으로 알려져 있다. 여러 차례 화재와 자연재해로 옛 모습은 잃었지만 마음 닦는 도량으로서 그 뿌리는 천년 세월 그대로다. 하루 일하지 않으면 하루 먹지 말라. 평생 손에서 호미를 놓지 않았던 중국의 선승 백장 스님의 법명을 딴 암자의 이름처럼 어떤 수행자라도 놀고 먹지 말라는 준엄한 뜻이 담겨져 있는 암자. 나태함도 어리석음도 털어내고 목숨 바쳐 깨달음 구했던 고승들의 정신이 백장암 곳곳에 고스란히 남아있다.
임진왜란 때 실상사가 소실되자 실상사의 스님들이 백장암에서 수행할 정도로 규모가 있는 암자였으나 천구백일 년 네 번째로 닥친 화재로 인해 대부분 소실되고 이후 중건된 대웅전과 요사채, 산신각만이 남아있다. 크기는 아담해도 산신각은 지금의 대웅전이 복원된 이천십일 년까지 백장암의 주 불전이자 관음전이었다. 때문에 주 전각과 따로 떨어져 있는 대부분의 산신각과는 다르게 대웅전과 나란히 자리하고 있고 불전에는 산신탱을 비롯해 독성탱이 나란히 모셔져 있다. 산신각은 한국 불교에서만 찾아볼 수 있는 특별한 공간이다. 불교가 한국에 토착화되는 과정에서 오랜 시간 뿌리내리고 있던 민간신앙인 산신, 독성, 칠성신앙을 수용한 것이다. 크고 작은 백여 개의 봉우리가 지리산이라는 한 이름 아래 거대한 산을 이루었다. 바다는 도랑과 개천을 가리지 않아 깊어지며 산은 흙과 돌을 가리지 않아 높아진다 했다. 이렇듯 백장암은 바다처럼 산처럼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또 흘려보낸다. 백장암에서는 삶과 수행이 결코 다르지 않다. 좌선 위주의 수행이 아닌 생활 속의 수행. 매 순간 스승으로 삼고 항상 깨어있도록 노력하고 정진하는 것. 그래서 백장암의 수행자들은 여섯 가지 정규를 실천하며 깨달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
몸으로, 마음으로, 계율로 수행자들이 서로 공경하며 화합하여 깨달음을 성취하는 여섯 가지 도리, 육화당이 곧 백장암의 청규인 것이다. 이는 초기 불교부터 대승까지 이어오는 승가의 화합 원리이자 불법이 쇠퇴하지 않는 부처님의 가르침이기도 하다. 이를 바탕으로 바른 견해를 세우고 대중들과 허심탄회하게 소통하는 범담 탁마를 통해 치열한 토론도 꾸준히 진행해왔다. 백장암 가장 깊은 곳에 자리한 백장선원. 앞서 구도의 길을 걸어간 수행자들이 부단히 걷고 또 걸었던 길, 수많은 수행자들이 대원을 세우고 마음을 닦았던 길, 그 길에 백장선원이 있다. 승가에 귀의한다는 것은 사심을 내려놓고 공심으로 살겠다는 약속이며 불법을 세세생생 전승하겠다는 거룩한 다짐이다. 빈 좌봉만이 자리한 선원 내부엔 백장암의 서릿발 같은 청규처럼 타성과 관습에 물들지 않고 늘 깨어있으며 금강석 같은 굳은 서원으로 부처님의 길을 따르고자 하는 수행자들의 비장함이 서려 있다. 백장선사는 평상심이 도이며 마음이 곧 부처라고 했다. 굽은 것은 굽은 대로 대들보가 되고 곧은 것은 곧은 대로 기둥이 되어 백장선원이 되었듯이 수행자들은 이곳에서 스스로를 밝히는 등불이 되어 대원을 이룰 것이다. 만약 어떤 사람이 부처님의 경계를 알고자 하면 마땅히 그 마음을 허공과 같이 맑게 하여 망상과 모든 집착을 멀리 여의고 마음이 향하는 그곳을 걸림이 없게 하라 했다. 예로부터 사찰에 상주하는 스님들을 산처럼 자리를 지킨다는 뜻으로 청산이라 하였고, 한철 참선을 위해 찾아온 스님들은 구름처럼 머물지 않는다 하여 백운이라 하였다. 청산도 백운도 아니지만 깨달음을 구하는 이는 어디에나 있고 그들의 간절함이 백장암 곳곳에 켜켜이 쌓여있다.
나를 받들길, 나를 따르길, 나를 알아주길 바라는 마음의 고삐를 단단히 여미는 것. 바람에 흔들리는 나무처럼 무수히 일어나는 번뇌에 흔들리는 나를 붙잡는 것. 그것이 바로 수행의 길이자 백장암의 말없는 설법이다. 부처님을 만나기 위해 걷고 또 걸어 불단 앞에 머리를 숙였던 이들은 어떤 위안과 가르침을 얻고 돌아갔을까? 하나 확실한 것은 한 번의 기도에 깨달음은 얻지 못하겠지만 간절한 기도를 말없이 들어주는 이가 있기에 마음의 짐을 비우고 돌아가는 발걸음은 한결 더 가볍지 않았을까. 흐르는 물을 되돌릴 수 없듯 인생사 또한 흘려보내는 지혜를 배운다. 부처님 앞에 무릎 꿇은 납자처럼 천년을 변함없이 기도하는 백장암 삼 층 석탑. 통일신라시대의 걸작으로 꼽히는 석탑은 푸른 빛을 띠며 일정한 높이와 너비로 쌓여있고 몸체엔 보살, 선녀, 천왕 등 다양한 인물상을 화려하고도 자유분방하게 새겨놓았다. 특히 탑신 일 층 각면에는 사천왕으로 불리는 불법의 수호신과 권속이 새겨져 있는데, 남쪽엔 문비 장식의 증장천왕과 그 권속인 꿈반다가, 동쪽 면에는 중생을 두루 보살피며 국토를 지키는 지곡천왕과 권속인 간답바가 새겨져 있다. 서쪽 면엔 수미산 중턱에서 눈을 부릅뜨고 그 위엄으로 불법을 수호하는 광목천왕이 권속인 나가와 함께 대웅전 벽화와 같은 모습으로 새겨져 있다. 북쪽 면에는 부처의 설법을 빠짐없이 다 듣는다는 다문천왕이 권속인 악하가 깃발을 휘날리고 있는 모습이다.
이 층 탑신에는 악기를 연주하는 천인상이, 삼 층에는 앉아있는 천인상이 새겨져 있을 뿐 아니라 불국토를 향하는 배에 탔을 때 떨어지지 말라 난간까지 세밀하게 조각해 오랜 세월 불법뿐 아니라 중생들의 마음까지 지켜왔다. 형식에 얽매이지 않는 자유로움이 있는 백장암 삼 층 석탑. 시간이란 모진 풍상에 조각은 옅어졌어도 부처님을 향한 그 마음만은 탑의 하늘에 고스란히 담겨 있다. 세월이란 이름 앞에 전쟁도 화재도 감히 무너뜨리지 못한 굳건한 석탑은 인간의 눈먼 탐욕에 무너져 내리기도 했다. 부처님의 진신사리가 있을 것으로 짐작한 도굴꾼들이 천구백팔십 년 석탑을 무너뜨린 것이다. 석탑은 다시 제 모습을 찾았지만 그 흔적은 상처로 고스란히 남아있다. 석탑과 나란히 서 있는 석등 또한 통일신라 시대를 대표하는 우수한 작품이다. 연꽃 모양이 섬세하게 새겨진 받침돌과 중앙의 팔각형 기둥. 섬세하면서도 간결한 석등은 천년의 세월, 묵묵히 깨침의 빛을 전했을 터. 피안으로 가는 길, 석탑이 그 길의 이정표가 되어주었듯 석등의 빛은 중생을 깨우치고 진리를 밝혀주었다. 이를 증명하듯 옛 스님들의 부도가 그 곁에서 수행자의 발자취를 되돌아보게 한다.
백장암의 부도는 각각 그 형태도 자재도 다양하다. 종 모양의 석종형 부도부터 여러 가지 자재가 혼합된 것도 볼 수 있다. 부도에는 앞서 걸어간 스님들의 삶의 궤적이 고스란히 담겨 있다. 그 자체로 선지식의 설법인 것이다. 깨달음, 그 하나를 얻고자 목숨 바쳐 정진했던 선지식이 있었다. 선지식의 가르침은 봄날씨와 같아서 모든 착한 법의 싹을 자라게 하고 연못에 비치는 해와 같아서 모든 착한 마음에 연꽃을 피운다. 화엄경에서는 이리 말했던가. 끝이 보이지 않는 수행의 길 위에서 우리는 선지식에게 깨달음의 길을 묻는다. 백장암에는 유독 대나무가 많다. 대나무 그림자 섬돌을 쓸어도 먼지를 일으키지 않듯 세속에 몸담고 살아간다 한들 본래의 마음엔 어지럼이 없다. 돌담처럼 흔들리지 않고 굳건하게 머물러 있으며 고요하고 청정한 참나가 내 안에 있음을, 그것이 참선 수행의 시작임을 말하는 듯하다. 우리는 매일 묻는다. 나는 무엇인가? 내 존재는 어디에서 왔는가? 나를 안다는 것, 나를 찾아가는 수행. 이 하나의 물음에 답하기 위해 부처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또 온 우주를 품었으리라.
불법은 비처럼 모든 중생에게 평등하게 내리는데 받는 이는 자신의 그릇에 따라 받는다. 수행의 깊이가 깊을수록 마음의 크기가 클수록 그 가피가 큰 것은 불변의 진리일 것이다. 그러니 성내고 분별할 시간에 쇠녹처럼 마음을 좀먹는 탐진치 삼독을 비워내고 마음 한자리 부처님의 지혜를 채울 일이다. 수행이란 본래 내 마음을 바로 보려는 것이다. 물에 비친 달의 모습을 바로 보려는 것이다. 청산에 걸쳐진 구름의 이야기를 듣는 것이다. 바람에 흔들리면 어느 것도 똑바로 볼 수 없고 너무 멀리 떨어져도 자세히 볼 수 없다. 암자는 그저 형상일 뿐 암자의 문은 푸른 산을 향해 열려 있다. 그러니 수행자는 법당에 갇혀있는 사람이 아닌 온 우주를 품은 이들인 것이다. 욕망으로 얼룩진 속세는 불빛으로 어둠을 밝히고 무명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중생은 법등으로 어둠을 밝힌다. 깨달음으로 가는 이정표이자 마음을 밝히는 법등이 되어주는 곳 백장암. 그 빛이 비추는 길 끝엔 우리가 그토록 좇던 정토가 있을 것이다.